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원룸형 오피스텔입니다. 평수는 전용면적으로 4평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바닥은 마루로 되어 있어서 도배만 했습니다. 기존에 실크 벽지가 오래되고 사진으로는 잘 나오지 않지만 누렇게 변색되어 있고 여기저기 삶의 흔적들이 많아서 실크 벽지를 전부 다 제거하고 소포갑지 화이트로 도배하였습니다. 원룸의 창가 쪽 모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지금 실크 벽지를 제거한 사진이 바로 좌측에 있고요. 새로 도배한 모습은 우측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항상 실크 벽지는 이렇게 비닐 코팅된 벽지이기 때문에 오래 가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무래도 변색되고 긁힌 자국이 생기고 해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소포갑지로 도배하였습니다. 원룸 입구 모습입니다. 대개 어디 가나 원룸에는 이게 오피스텔 같은 경우 특히 저렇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입구에 열고 들어가면 좌측이든 우측이든 화장실이 있고요. 한쪽 면 쪽으로는 신발장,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 그리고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처럼 TV 다이가 있는 곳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고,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 거와 마찬가지로 실크 벽지 제거하고 난 후에 역시 소포갑지로 도배하십니다. 참 참고적으로 여기는 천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천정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었는데 위로 깨끗했습니다. 벽만 아무래도 생활의 흔적들이 많아서 벽만 시공한 현장입니다. 상담하실 때 세 가지만 알려주세요. 지역은 서울은 구를, 경기도는 군이나 시를 알려주시고요. 두 번째는 전용 면적으로 제곱미터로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방의 개수도 알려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시공일이고 시공일날 혹시 이사가 있거나 혹은 공실이 아니거나 이런 거에 대한 내용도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견적을 정확하게 내드리고, 그래야 여러 번 서로 통화하면서 시간을 버리지 않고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꼭 유의해 주십시오.
상담에 필요한 연락처는 화면을 참조하세요. 감사합니다.